우리는 이런저런 예상을 많이 합니다. 예상, 예견, 예언, 선지, 선견 다 똑같은 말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약한 표현이라고 생각되는 예상이라는 단어를 쓰겠습니다. 예상도 하지 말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상합니다. 대통령 탄핵이 반드시 무효가 될 거다. 미국이 도와줄 것이다. 조기 대선은 없다. 이렇게 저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조기 대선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대신 조기 대선을 생각하지 말고 대통령을 보호하라는 말로 바꾸어야 합니다. 사람이 내일에 대해서 하는 말은 한마디도 믿지 마십시오. 한 시간 뒤의 일을 이야기해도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잘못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닙니다. 미래를 함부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도 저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해놓고 믿는다고 하면 안 됩니다. 주실 것을 믿고 구하라는 성경의 말씀은 내가 원하는 그림대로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 무조건 좋은 것이 내 생각과 완전히 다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보다 크고 좋으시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보다 더 오랫동안 세상이 어두워지는 것을 허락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길어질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도움과 구원을 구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길이 선하십니다. 그러나 그 구체적인 방법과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함을 구할 뿐입니다. 그분을 믿을 뿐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어떤 결과를 주시더라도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아주 고약한 교만의 죄입니다. 한 시간 뒤의 일도 말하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를 누가 말해주면 속이 통쾌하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말해주는 사람도 더 좋아하게 됩니다. 그 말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좋아하고 그의 말을 믿는 것은 우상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미래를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미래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천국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 땅에서의 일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절대로 미래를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것을 믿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구체적인 방법과 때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무당을 찾아가는 마음입니다. 방법과 때를 예상하는 것이 무당이 하는 일입니다. 무당이 별것 아닙니다. 목사님이 자꾸 미래를 말해도 무당 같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추종하는 것도 목사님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우상숭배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순종하고 행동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아무리 작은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미래를 예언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성경에도 많이 나오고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예언을 하시는 일이 있다면 사건의 자세한 부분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맞아야 합니다. 큰 틀만 맞고 디테일은 조금 틀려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50% 확률인 대통령 당선을 맞췄다고 자랑하는 것도 스스로 높아져 하나님 자리에 앉고 싶은 교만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대언한 사람도 대단하게 여겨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와 똑같은 능력 없고 죄 많은 사람일 뿐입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과 긍휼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믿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탁월한 부분이 보이더라도 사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무능력한 죄인일 뿐입니다. 예수님 없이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제가 믿을만 합니까? 전혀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을 도울 수 없는 하나님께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도울 수 없습니다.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능력 하나 없는 비참한 죄인일 뿐입니다. 제 속을 들여다 보실 수 있다면 아마 구토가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얼굴 드러내놓고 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제 수치를 감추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겨우 사람 구실하며 사는 존재일 뿐입니다. 예수님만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매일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고 오늘 시키신 일에 순종하고 어떤 결과를 주시더라도 감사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과정 중에 있더라도 예수님을 전하며 그 안에서 힘 닿는 대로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저도 유튜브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다 보면 잘난 체 하고 싶어집니다. 저도 선지자인 척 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도 제 옆에 한 사람도 없어도 된다는 생각으로 다시 생각을 고쳐먹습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된다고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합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내일을 말하지 말자. 그것을 믿지도 말자.